안녕하세요. 학교에서 배우지 않지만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에 대해 살펴보는 이것또알입니다. 오늘 말할 얘기는 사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와 잘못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과하고 용서받는 일이 필요하죠. 그런데 사과하는 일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죠. 사과라는 것이 그 자체가 부담이 되고 그 방법이 어려울 수도 있고 잘못을 했을 때 피하거나 도망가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특히 사과하기로 마음먹어도 상대방이 내 사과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두려움이 사과를 막는 가장 큰 어려움이죠. 사과를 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상황을 설명하고 용서를 빌면 돼요. 내가 사과를 했을 때 용서를 받으면 그 사과는 의미 있는 사과가 되죠. 그런데 내가 사과를 했는데 용서를 못 받았다. 그것은 의미 없는 사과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사과는 용서를 받을 수 있는 사과가 되어야 돼요. 그러한 사과의 조건은 뭘까요? 바로 진심입니다. 사과를 할 때에는 사과를 받는 쪽이 상대방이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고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진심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진심을 눈에 보이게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통 사과라고 하면 미안해, 잘못했어, 죽을 죄를 지었어 이렇게 말로 하는 것이죠. 말로만 하면 사과가 굉장히 쉬워요. 쉽게 하는 사과는 상대방이 진심을 잘 느끼지 못해요. 게다가 사과가 쉬워지면 잘못을 하는 경우도 더 많아져요. 그냥 말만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말로만 하는 사과는 수준이 낮은 사과예요. 사과를 할 때 이것저것 노력하는 일을 해야 돼요. 보통 성의, 정성, 성의 표현 이런 말을 쓰죠. 성의 표시를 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돈이에요. 내가 상대방에게 손해를 입혔을 때 그 손해를 물어주고 거기에 얼마를 더해주는 것이 성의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상대방의 기분을 나쁘게 했을 때 내 용돈을 어느 정도 써서 선물을 사서 같이 사과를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내 진심을 전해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겠죠. 그런데 돈이 없을 때도 있어요. 이럴 때에는 편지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말보다 글이 훨씬 더 정성이 들어갑니다. 게다가 글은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는 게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어요. 돈도 편지도 지금 당장 하기 힘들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말로 해야 돼요. 하지만 이럴 때에도 성의는 표현해야 됩니다. 내가 약속을 한다던가 다짐을 한다던가 하다못해 무릎이라도 꿇는 성의를 보이는 것이죠. 상대방에게 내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라도 해야 돼요. 결국 쉽게 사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성의 있는 사과라고 해서 무조건 용서받는 것은 아니죠. 성의 있게 사과해도 용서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용서받을 때까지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필요하다면 성의를 더 높여서라도요.
특별히 중요한 것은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말을 절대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잘못을 한 사람이요. 내가 잘못을 해놓고 상대방에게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해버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내가 내 자신을 용서해버리는 거죠. 셀프 용서. 이런 잘못을 하는 사람은 앞으로 어떤 잘못도 거뜬히 할 수 있어요. 자기가 자기 잘못을 바로바로 용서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사람은 서로 편하게 지내면 상대방에게 함부로 하기 쉬워져요. 그래서 가족끼리 실수와 잘못이 제일 많아요. 그만큼 가족끼리 사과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가족끼리 잘못을 하면 사과를 하기보다는 어물쩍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시간이 해결해 주길 기다리는 거죠. 실제로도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이니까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말하면서 자기가 자기 스스로를 용서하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다 보면 가족끼리 실수나 잘못을 하더라도 사과하기는커녕 오히려 화를 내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족끼리의 사과에도 성의가 필요한 거예요. 내 가족에게 사과하기에 내 용돈을 써보기도 하고 내가 직접 손으로 편지를 써보기도 하는 거예요. 사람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실수와 잘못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사과와 용서를 하는 것이고요. 사과를 하는 것, 특히 성의 있게 사과를 하는 것은 지구상의 생명체 중에서 사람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를 하지 못하면 부끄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